앉아서 하는 테니스. 오늘은 작은 라켓을 구비해서 연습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고요. 비가 오고 있는 오늘 일요일이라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일요일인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 사실 우리 동호인들은 볼치기 아주 좋은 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가 오니까 안타깝게 오늘은 방관 있습니다. 이럴 때 바로 뭡니까? 그렇죠? 라켓의 요 부분을 이렇게 안 쓰는 라켓, 뭐 쓰는 멀쩡히 쓰는 라켓 하시면 안 되겠죠. 사실 이 라켓도 제가 보니까 사고 나서 거의 한 십 년 정도를 안 쓴 라켓이군요. 예. 만약에 안 쓰게 되면 여기를 잘라서 요 부분만 가지고 연습용으로 하시라는 겁니다. 예, 이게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일단은 예, 제일 중요한 건 이걸 왜 자르느냐. 집에서 연습하다 잘못하면은 등 깨고 벽 깨고 거울 깨집니다. 이 사실 테니스 라켓이란 것이 굉장히 궤적이 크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라. 단 반대로 또 긍정적으로 본다라면은 사실은 이런 어떤 연습을 한다라든지 이럴 때에 이 그런 부분이 큽니다. 어, 그냥 손으로 이렇게 머릿속으로만 마인드 트레이닝, 마인드 훈련하는 것보다는 이 손에 어떤 감촉을 가지고, 아, 그렇지, 발리가 이렇게 한다면 이런 식으로 발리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다라는, 이런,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얘기, 라켓을 잘라서 하라라고 하는 부분들. 예, 다만 이제 이, 이 훈련에 어떤 단점이 있다라면은 사실은 무게의 상당 부분은 이쪽 위쪽이 예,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식의 마인드 훈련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더라도 그거보다는 좀 더 무겁게 느껴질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훈련, 실제 볼을 치러 가서는 무겁게 느껴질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예, 그 부분에 대한 예, 주의, 예, 주의, 조심만 하시면 될 것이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강의, 라켓을 잘라서 훈련하라. 아, 저는 원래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좀 보여드리려는데 이 강의를 촬영 전에 와이프한테 물어봤더니 버렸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으시, 우시. 예. 자, 예, 질태하도록 하십시오.